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사연을 전하는 읽어주는 사연 라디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결혼한 지 3년 된 30대 여성입니다. 이렇게 사연을 쓰게 된 건 저희 가족에게 집착하는 어머님 때문이에요. 어디 가서도 해본 적 없는 이야기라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두서가 없더라도 한번 들어주세요. 남편과는 같은 직장을 다니다 연애를 시작했어요. 2년 정도의 만남 끝에 결혼을 결심했고요. 홀어머니의 외동아들이라는 사실이 마음에 걸리긴 했지만 그동안 제 눈으로 지켜본 남편은 매사에 책임감이 있고 진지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래서 남편의 됨됨이만 보고 결혼을 결심했네요. 연애 당시 남편은 서울에서 혼자 자취생활을 하고 있었고 결혼 후에는 저와 함께 독립된 가정을 꾸렸습니다. 이 부분을 가지고 어머님이 서운한 마음을 가지실 거라곤 전혀 예상하지 못했어요. 그도 그럴 것이 이제껏 따로 살던 남편이 저랑 결혼한다고 해서 어머님이랑 같이 살아야 한다? 제 입장에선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생각했거든요. 남편이 저에게 물어본 적도 없었고요. 그런데 막상 저희가 신혼생활을 시작하고 반년도 되지 않았을 때부터였습니다. 거짓말 조금 보태서 정말 매일같이 어머님은 외롭다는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시대요. 만났을 때는 물론이고 전화문자로도 쉬지 않고 말이에요. 매번 하시는 말씀이 니들은 둘이라서 좋겠다. 나는 혼자라서 외롭고 심심하고 우울하다였고 이 레파토리를 정말 귀에 딱지가 않게 들었어요. 그리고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처음부터 제가 이런 어머님의 말씀에 시큰둥하게 반응을 했던 건 아닙니다. 처음에 시집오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땐 저도 좋은 며느리란 소리가 들어보고 싶었거든요. 며느리로서 소위 인정이란 것도 받고 싶었고요. 그래서 남편이 말하지 않아도 먼저 어머님한테 가자고 해서 밥도 먹고 꽃구경도 모시고 가고 그랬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몇 달 지내면서 의도치 않게 어머님의 생활 패턴을 알게 되었는데 솔직히 황당하고 어이가 없더라고요. 알고 보니 어머님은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남기신 유산과 남편이 매달 드리는 용돈으로 골프부터 시작해 온갖 취미생활을 즐기며 지내고 계셨어요. 주변에 남자고 여자고 할 것 없이 사람도 많아서 모임도 많으셨지요. 어떤 면에선 젊은 저나 남편보다 더 활동적으로 지내고 계셨다니까요. 반면에 저희 친정부모님은 죽는 날까지 자식들한테 손은 안 벌리실 거라며 노후 준비까지 끝내놓으신 상황에서도 식당을 운영하고 계셨거든요. 그렇다 보니 솔직히 제 입장에선 주말에도 일하시는 친정부모님에 비하면 어머님의 생활은 천국이 따로 없다 싶었고, 그래서 날이 갈수록 어머님의 외로워서 죽겠다는 앓는 소리 싫은 소리가 그저 배부른 아이의 투정처럼 들리더라고요.
하지만 남편은 아들이라 그런지 저와는 생각이 달랐습니다. 남편은 어머님이 그렇게 활동적으로 지내시는 이유가 외로움을 잊기 위해서라며 장인 장모님과는 경우가 다르다 하대요. 그리고는 급기야 제가 임신 소식을 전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무렵 어머님하고 같이 살면 어떻겠냐고 저를 떠보더라니까요. 합가를 하면 어머님께 드리는 용돈도 안 드려도 되고 어머님이 저희 아이를 봐주실 수도 있으니 오히려 저희가 이득이라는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대면서 말이에요. 당시 저는 출산 후 조리원에 갔다가 친정에서 몸조리를 하는 쪽으로 이야기가 되어 있는 상황이었어요. 남편도 잘 알고 있었고요. 그런데도 남편이 제안이랍시고 그런 소리를 들먹이니 짜증이 얼마나 나던지요. 저는 남편더러 임신한 와이프한테 해줄 게 없어서 스트레스를 주느냐고 화를 냈습니다. 그리고는 어머님과 함께 산다고 하면 나는 더 불편하면 불편하지 편해질 이유가 없다고 아주 대놓고 싫다 했지요. 하지만 제가 그렇게 노골적으로 싫다는 의사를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모든 일이 제가 병원에 있는 동안 번갯불에 콩 구워 먹듯 이루어졌습니다. 12시간의 진통 끝에 출산을 하고 입원실로 옮겨졌을 때였어요. 친정부모님은 사돈이 오셨으니 커피라도 사오신다며 잠시 자리를 비우신 상황이었는데 어머님이 저더러 집에 반찬은 얼마나 해놓고 나왔냐고 물으시대요. 저 없는 동안 저희 남편, 그러니까 어머님 아들이 밥을 챙겨 먹을 수 있게 해놓고 나왔냐고요. 황당하기 짝이 없었지만 어머님과 왈가왈부할 만큼 힘이 있지도 않았고 그래서 다 큰 어른인데 알아서 챙겨 먹지 않겠냐고 한마디 했습니다. 그러자 하시는 소리가 바깥일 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그렇게 두냐면서 제가 없는 동안 당신이 당신 아들을 챙길 것이니 저더러 걱정하지 말라나요. 그리고는 남편에게 전해듣기로 이튿날 바로 어머님이 짐을 싸들고 저희 신혼집으로 올라오셨답니다. 남편은 자기도 모르는 일이었다며 펄쩍 뛰었어요. 하지만 저는 정말 스트레스에 머리가 터져버릴 것만 같았지요. 그도 그럴 것이 저는 어머님이 저희 집에 단 하루라도 계시는 걸 원치 않았어요. 여기까지만 들으면 세상 사람 모두 다 제가 못된 며느리라 할 거예요. 하지만 지난번 저희 집들이 때 어머님이 보여주신 모습은 정말 충격적이었거든요. 신혼집은 이제 막 결혼한 부부가 사는 지극히 개인적인 공간이잖아요. 그런데 어머님은 당신 아들 집인데 뭐가 어떻냐면서 정말이지 안방부터 창고까지 거침없이 휘젓고 다니셨습니다. 그리고는 말끝마다 니네 엄마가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냐, 니네 엄마가 그런 식으로 하라고 했냐며 자꾸 저희 친정어머니를 들먹이시는데 정말 듣고 있기 거북하더라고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두 달의 몸조리를 끝내고 친정에서 돌아온 날 현관에 들어서면서부터 여기가 내 집이 맞나 싶대요. 거실에 널브러진 어머님 물건들부터 시작해서 그뿐만 아니라 부엌은 물론이고 안방 제 서랍장 속옷들까지 전부 다 어머님 방식대로 정리가 되어 있더라고요. 100번 양보해서 거실이고 부엌이고 어머님 손이 매일같이 닿는 곳이다 보니 당신 편한 대로 손에 익은 대로 정리해 놓으실 수 있다고 쳐요. 하지만 방주인인 저도 없는데 왜 제 속옷 서랍까지 손을 대신 건지 도통 이해할 수 없었고 너무 불쾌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참다 못한 제가 남편에게 크게 화를 냈습니다. 어머님이 이렇게 다 뒤집어 엎으시는 동안 당신은 몰랐냐고 물었지요. 그러자 남편이 한다는 말이 어머님이 원래 정리정돈에 일가견이 있으시다나요. 그리고는 어머님은 하나라도 더 해주고 도와주고 싶어서 마음을 써주신 건데 제가 너무 색안경을 끼고 보는 것 아니냐면서 되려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몰아가더라고요. 상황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머님 말씀대로면 제가 왔으니 더 이상 어머님 아들, 그러니까 저희 남편 식사 걱정은 안 하셔도 됐잖아요. 그러니 이제 그만 내려가셔도 될 것 같은데 도통 내려가실 생각을 안 하시는 눈치시대요. 일주일이 지나고 열흘이 지나도록 말이에요. 결국 참다 못한 제가 어머님께 언제쯤 내려가실 생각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그렇지 않아도 다음 주에 내려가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는 이것저것 묻지 않았어요. 어쨌든 이제 내려가신다고 하니 가시기 전까지 별탈 없이 이상한 말 나오지 않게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잘해드리자 그런 생각만 했지요. 그런데 어머님이 내려가시는 당일 아침부터 애 보느라 저는 정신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어머님 모셔다 드리고 온다는데도 그러라 하고 제가 따로 뭔가 챙겨드리고 그런 건 못했어요. 그리고 안방에서 애랑 실랑이 하다가 그만 살짝 잠이 들었지요. 정말이지 한 20분이나 잤나 싶은데 눈을 뜨니까 벌써 어머님이랑 남편은 출발하고 없더라고요. 인사도 제대로 못 드렸는데 그새 가버리셨네 싶어서 아차 싶대요. 그리고는 혹시 뭐 두고 가신 건 없나 하는 마음으로 어머님이 지내시던 작은 방 문을 열었는데 어머님 여행 가방이랑 그런 게 전부 다 그대로 있는 거예요. 설마 싶어서 여행 가방을 열어보니 어머님 옷도 그대로 있고요. 하다못해 화장실에 칫솔까지 그대로였지요. 당황한 제가 남편에게 전화를 했어요. 그런데 남편이 전화를 안 받더라고요. 그리고 몇 시간 후 어머님을 모셔다 드린 남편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제가 어머님이 왜 짐을 다 두고 가신 거냐고, 설마 다시 오시는 거냐 물었네요. 그러자 남편이 우물쭈물하더니 기껏 한다는 소리가 어머님이 계셔서 자기가 너무 좋았대요.
모처럼 어머님이 해주시는 밥 먹고 출근하니까 힘도 솟고 일의 능률이 오르는 것 같았다나요. 그러면서 그러지 말고 저더러 한 1년만 더 같이 살아보잡니다. 저도 곧 회사에 복귀해야 하는데 어머님이 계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면서요. 어이가 없어서 절대로 그렇게는 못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남편도 완강하게 버티더라고요. 왜 살아보지도 않고 무조건 싫다고 하냐고, 살다가 정 안 되겠으면 그때 내려가시라 하면 되지 않겠냐대요. 솔직히 잘한 행동은 아니지만 몇 번이고 합가에 대해서는 분명히 제 의견을 밝혀왔는데 시쳇말로 남편이 저를 먼저 개무시했다는 생각에 어찌나 분하던지 정말 남편이 꼴도 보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남편을 철저히 무시하기 시작했네요. 하지만 남편도 남편대로 미안하다 말은 몇 번이고 하면서도 절대로 고집을 꺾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그렇게 감정의 골이 깊어질 대로 깊어지던 시기에 정말로 어머님이 올라오셨습니다. 저더러 마치 보란 듯이 짐도 더 바리바리 챙겨서 오셨더라고요. 그 짐을 보고는 소위 눈 돌아간다고 그러지요? 제가 딱 그랬어요. 저도 모르게 어머님 앞에서 한숨을 푹 내쉬고는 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올라오신 거냐고 그랬거든요. 그러자 어머님은 제 말버릇에 놀라신 건지 약간 당황한 표정을 하시더니 이내 제가 남편하고 다 이야기가 된 줄 알았답니다. 그리고는 이미 당신이 전세로 살던 집도 다 정리하시고 오신 거라 달리 돌아갈 곳도 없다고요. 한마디로 배째라는 식으로 나오시는데 정말 어이가 없더라니까요. 하지만 그렇다고 어머님을 계속 문 밖에 세워둘 수도 없는 노릇이었기에 어쩔 수 없이 일단은 집 안으로 들어오시게 했네요. 그리고 이제 와서 말이지만 그때 저는 육아로 지칠 대로 지쳐있던 상황이었어요. 허리는 두말할 것 없고 손목에 발목까지 시큰거리지, 온몸이 부어서 내 몸 같지가 않지, 그리고 무엇보다 잠을 못 자니 미치겠더라고요. 정말 2박 3일 아무도 없는 곳에서 잠만 늘어지게 잡았으면 소원이 없을 지경이었달까요. 그런데 그런 제 앞에서 어머님이 친정어머니보다 더 편하게 해주겠답니다. 남편도 남편대로 미안하다고 이번 한 번만 져달라고 고집을 부리고요. 그래서 결국 제가 못 이긴 척 넘어가주고 말았어요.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제가 에라 모르겠단 심정으로 남편 말대로 좋은 쪽으로 생각해보기로 한 거지요. 하지만 모전자전이라고 해야 할지 약속은 어디 개나 줘버린 모양이었습니다. 남편과 제가 둘이 살 때는 남편이 아침을 알아서 챙겨 먹고 출근했어요. 저는 원래 안 먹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이 애랑 실랑이 하다 간신히 잠든 저를 깨워서는 잠깐만 당신 좀 도와달라 하시더니 무 썰어라 파 다듬어라. 아침부터 당신 아들 먹을 국 끓이신다고 그 야단법석을 떠시대요. 한 사일째 되던 날 참다 못한 제가 어머님더러 아침 차려주시는 것까지는 뭐라고 안 하겠지만 저를 깨우지는 마시라 했습니다. 도움이 필요하시면 아침 먹을 사람더러 도우라고 하시라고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육아도 도와주니 살림도 도와주니 하고 올라오셨던 어머님은 낮에는 스크린 간다, 노래교실 간다 별의별 핑계로 집을 비우셨어요. 저로서도 어머님이 안 계신 게 차라리 낫긴 했지만 문제는 집안일이었습니다. 남편 아침 차려준다는 핑계로 설거지는 산더미만큼 만들어 놓으셨고 빨래도 매일같이 한 짐. 거기다 화장실도 얼마나 지저분하게 쓰시는지 정말 어머님이 오시고 제 생활만 더 고달퍼졌지요. 그래도 솔직히 제가 회사에 복귀를 하면 어머님도 생활을 달리 하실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제가 회사에 복귀하고 이틀째 되던 날이었어요. 어머님이 아이를 봐주신다 하긴 했지만 처음으로 아이랑 떨어져 있다 보니 불안하고 걱정되고 초조하고 그렇더라고요. 하지만 사람들 눈치도 있고 그래서 점심시간이 돼서야 어머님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신호음이 한참 울리고 나서야 어머님이 전화를 받으셨습니다. 제가 식사는 하셨는지, 애는 어떤지 이런 거 저런 거를 물어보려 하는데 어머님이 정말 작은 목소리로 애가 자서 그런다며 이따 통화하자 그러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뒤로 쿵쾅하는 소리가 나면서 옆에서 누가 끊으라고 하는데 순간 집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냥 육감이라고 해야 할지 느낌이 싸했어요. 그래서 상사가 눈치를 줌에도 불구하고 반차를 쓰고 저도 모르게 냅다 집으로 향했습니다. 심장이 어찌나 빨리 뛰던지 당장이라도 터질 것 같았다니까요. 그렇게 집에 도착해서 저는 황당하고도 어처구니 없는 상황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머님은 온데간데 안 보이시고 저희 친정어머니가 와 계신 게 아니겠어요? 제가 친정어머니더러 왜 엄마가 여기 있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친정어머니가 약간 난처한 표정으로 저희 어머님이 친정어머니께 전화를 드려서는 한 4시간만 애를 좀 봐달라고 하더래요. 저한테는 절대로 말하지 말라면서 그러면 고부간의 갈등이 생긴다나 어쩐다나. 그리고는 갈등 생기면 솔직히 며느리 입장에서 편하겠냐고. 이건 뭐 완전히 협박을 하셨더라고요. 친정어머니 입장에선 제가 직장도 다녀야 되는 상황에서 어머님 미움 사면 좋을 게 없다 싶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와서 애를 봐주고 계셨던 거고요. 친정어머니가 절대로 시어머니한테 내색하지 말라면서 전후사정을 말씀해 주시는데 솔직히 정말 어른이고 뭐고 속에서 천불나고 입에서 욕나가게 생긴 판이었습니다. 그렇게 친정어머니를 가게로 돌려보내고 이 상황을 어떻게 할지 생각에 빠졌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현관문 열리는 소리와 함께 어머님이 들어오셨지요. 어머님이 저를 보더니 정말 깜짝 놀라시면서 벌써 왔냐며 말을 얼버무리시는 거예요. 어디 다녀오셨냐니까 잠깐 집 앞에 볼 일이 있어서 나갔다 왔다며 눈으로는 저희 친정어머니를 찾는 것 같은데 안 보이니까 저한테 묻지는 못하고 한마디로 상황 파악을 하려고 그런 건지 눈알이 정신없이 굴러가더라고요.
제가 친정어머니는 가게로 돌아가셨다고 말하자 어머님이 허둥지둥하셨고 저는 미리 챙겨둔 어머님의 짐 가방을 현관으로 내놓으며 나가시라 했습니다. 구구절절 말하기도 싫었고 애도 있는데 어머님이랑 큰 소리도 내기 싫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나가시라 했어요. 근처 호텔로 가시던지 고향으로 내려가시던지 그건 저도 모르겠고 일단 이 집에는 더는 못 계신다고요. 그러자 어머님이 저더러 오해가 있다면서 사정을 하시는데 그렇게 현관에서 실랑이가 벌어졌을 때 마침 퇴근한 남편이 모습을 보였습니다. 저는 남편을 붙들고 오늘 있었던 일을 이야기했고요. 그러자 남편이 저더러 그래도 그렇지 어머님을 내쫓을 수가 있냐면서 다음엔 그러시면 안 돼요, 어머니. 그렇게 딱 한마디 하더라고요. 그리고 어머님은 남편이 당신 편을 들어준다 싶어선가 금세 기가 살아서는 안 그럴 거라며 저더러 너 정말 무섭다 그러시는 겁니다. 황당하고 어이없고 그래서 제가 제 짐을 챙겼어요. 그리고는 어머님 저희 집에 육아랑 살림 도와주러 오셨다고 했으니 애는 두고 간다며 저 혼자 친정으로 향했어요. 남편도 아이한테는 껌뻑 죽는 편이라서 애랑 떨어지는 게 마음은 아팠지만 제 나름대로 초강수를 둔 거예요. 그리고 정말 일주일이나 지났을까요? 자초지종을 다 알게 되신 친정 부모님도 그런 경우 없는 집구석이 있냐면서 애 주고 이혼해버리라 하시는 때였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저희 친정으로 찾아왔어요. 한마디로 자기가 다 잘못했다. 애한테는 엄마가 자기한테는 아내가 필요하다 돌아와 달라. 뭐 그런 이야기였지요. 어머님도 내려가시게 하겠다고요. 남편은 저희 친정 부모님 앞에 무릎 꿇고 앉아서 2시간 가까이 찍소리도 못하고 욕을 있는 대로 먹었습니다. 남편은 죄송하다고 몇 번이고 머리를 조아릴 뿐이었어요. 그래서 마지막 기회를 준다 생각하고 결국 제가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집에 도착하니 어머님은 울며 짜며 짐을 싸고 계셨는데 남편은 그런 어머님께 눈길도 주지 않았어요. 그리고 나중에서야 알게 된 게 남편이 출근한 사이에 어머님이 집에 남자를 들이셨던 모양입니다. 당신이 애를 두고 나갈 수가 없으니 친구를 부르셨다 했지만 남편 입장에선 손녀가 있는데 낯선 아저씨를 들였다는 자체가 납득이 되지 않았던 거지요. 저도 그 이야기를 들었을 땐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싶어서 어머님이 미쳐도 단단히 미쳤구나 싶었네요. 아무튼 그렇게 어머님은 당신 스스로 아들 손을 놓으신 거고 그렇게 저희 부부는 다시 예전의 생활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지금 어머님은 결국 다시 원래 지내시던 지역으로 내려가셔서 살고 계세요. 가끔 남편에게 연락은 하시는 눈치지만 남편이 저한테 따로 전하는 이야기는 없네요. 저는 아예 그쪽에 관심을 끊어버려서 궁금하지도 않아요. 부모 자식 사이니 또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당분간은 이렇게 지내는 게 제 정신건강에도 저희 가정에도 좋을 것 같아서 알아도 모른 척 살아가렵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해주시면 앞으로 더 좋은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